와우, 우리 마야님의 노젓는 힘은 모터보트 안 부럽습니다. RPD님은 카메라 들고 있는 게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힘든 고뇌가 느껴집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홍천으로 갑니다. 예전 영상에 간간히 나오시는 인천 만수동에서 꼼장어 맛집 운영하시는 내외분이 함께합니다. 홍천 마곡유원지에서 카누를 타고 배처럼 생긴 배바위를 가보려 합니다. 간단하게 주의사항 교육을 받고 자, 이제 출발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결국 물살이 세서 선회하고 강 건너에 카누를 정박하고 있습니다. 주차가 쉽진 않네요. 자, 보세요. 생전 처음 하는 카누 주차하느라 열정을 퍼부었더니 이렇게 되셨습니다. 힘든 고뇌가 느껴집니다.
And this could be our little secret.
결국 마곡유원지 강 건너 플로팅 플로우 카페에 왔습니다. 세상 천지의 카누를 타고 카페를 찾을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와, 이 카페 전경도 멋있네요.
And this could be our little secret.
RPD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기다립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카페의 점원분들의 눈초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고 보니 RPD는 아직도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습니다. 설마 아니 헤엄쳐서 온 줄 아는가는 아니겠죠? 힘든 고뇌를 이기고 앉으니 여긴 정말 천국입니다. 죄송합니다. 주불죄를 지었습니다. 나이가 나이인지라 뽀샵을 과하게 넣었습니다.
And this could be our little secret.
와, 미국 스쿨버스 너무너무 탐나는 차입니다. 이 차로 모터홈 만들면 40평 아파트 안 부럽습니다. 너무나도 클래식한 게 좋네요.
Take you home now. I can't wait to keep it.
And this could be our little secret.
자, 이제 다시 카누 주차해 놓은 곳으로 보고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상 좀 찍을라 했더만 걸음걸이가 너무 빠릅니다. 저 우측에 물살 빠른 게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연어놈들도 아니고 어떻게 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사모님 살 좀 빼셔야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너무 힘들어하십니다. 흐흐흐흐.
여보 주차를 잘 해놨나 봐. 또 올라가?
우리 이꼼닭 사장님께선 상류로 다시 올라갈까봐 떨고 계시네요.
흘러가겠다.
이렇게 노저어선 절대 물길을 거슬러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만함. <laughs> 다 오긴 오네요. 엄청 천천히. <laughs>
확실히 하류로 내려가는 것은 누워서 카누 타기입니다.
좋았어. 그래, 여보 천천히 가봐.
자, 이제 끈적하니 낭만 좀 즐겨보려고 합니다.
<laughs> 돌아가시질 않는다, 몸이. 아니야?
여기가 마곡유원지에서 차박시 view를 책임지는 절벽입니다. 멀리서만 봤는데 가까이에서 봐도 정말 멋집니다. 오늘 이꼼닭 사장님 짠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그만 찍고 빨리 들어.
카누 타고 배바위 코스로 가는 물살을 이기지 못해 결국 건너편 카페로 가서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 때리고 왔습니다. 그래도 카누 타고 커피 마시러 가는 좋은 낭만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카누는 성인 1인당 25,000원이고요. 아동은 2만 원입니다. 시간은 여유를 많이 주셔서 시간 구애는 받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상류 쪽 유명한 차박지 모곡밤벌 유원지로 1박하러 갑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봐유.